스파니까 어때요?
제주도 출발합니다.
이게 무슨 일인지 바람이 거의 무슨 사람 죽어나갈 바람이 너무 무섭다 진짜.
핸드폰 날아가는 거 아니야 또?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이러다 나 죽어. 여기잖아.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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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치는 거 봐.
와, 이러다 나 죽어.
파도 치는 거야. 저기 저기 올라가면은 어, 비 비바람처럼 맞겠다.
와. 그래, 밥은 어떡하지? 나 약간 햄버거도 맛있을 것 같긴 한데.
그치?
햄버거 괜찮은 것 같아.
근데 거기 일곱 시 라스트 오더래.
지금 몇 시야?
여섯 시 사십오 분.
아, 진짜 시간이 쫓기는 것 같아. 제주도 와서. 힐링의 시간이 아니라 쫓기는 시간 같아.
저희는 지금 숙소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운전이 익숙해져서 여유롭게 운전을 하고 있는데 저 앞에는 <laughs> 무슨 일인지 버스가 후진을 하고 있는데 무슨 일인지
왜, 왜, 왜? 왜, 왜? 버스 걱정하고 어디서? 어디서?
<laughs> 앞에 앞에 어.
버스 지났어? 여기서 안 보여? 와, 버스 멋지다.
해리가 시야가 참 좁아요. 음.
제주도 버스 멋지다. 아, 진짜 이렇게 다 피해가네.
음. 저희는 햄버거를 저녁으로 포장을 해서 지금 숙소에 들어가는 중입니다. 제주도는 너무 일찍 문을 닫아서 먹을 게 정말 없더라고요.
그치만 그 생활의 달인에 나온 버거집이라고 해도 버거가 하나에 만 원이기 때문에 맛있을 것 같아요. 맛 없으면 안 되지.
버거가 이, 이따만한 높이가 이따만하더라고요.
이따 큰일 났네. 다 못 먹는 거 아니야?
아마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저희 둘 다 소식쟁이여가지고 조심히 조심히 운전해주세요.
다 못 먹을 것 같아? 땡.
Your pretty
Eyes make me smile and your little fits make me stay with you. Eyelashes moving.
약간 옛날 느낌의 버거 같긴 한데 그러니까.
응. 응.
맛있어. 그 맛이라 맛있는 것 같아.
음.
오늘의 통신 특파원. 오늘의 날씨는 어떠신지?
오늘 날씨는 굉장히 구름이 많고 다소 햇빛이 없어서 춥고 바람이 많이 부는 날씨로 예상됩니다.
지금 우리가 어딜 왔는지.
저희는 지금 함덕 해수욕장에 나와 있습니다.
아니, 해녀김밥 사러 왔어요.
네, 해너기 와서 함덕 해수욕장에 나와 있고요.
딱새우김밥 사러 왔어요. 딱새우김밥.
이게 무슨 국기훈련이냐고. 치마 날리는 거 보라고.
여러분 인스타에 폐해. 지금 겨울에 오면 죽습니다.
이 바람과 <laughs> 파도와
죽습니다.
이걸
오실 때 바람에 안 날리는 옷을 입으셔야 돼요.
일단은 머리도 어 그 네, 올백으로 묶어서 번 그 똥머리 해주시고요.
<laughs> 올백으로 그냥. 아.
<laughs>
일단 생머리 금지, 날리는 치마 금지, 짧은 치마 혹시 플레어 짧은 치마 금지.
금지, 금지. 네, 금지. 딱 붙는 치마 오케이.
<laughs>
바지 오케이. <laughs> 안 돼요, 여기.
여기 안 돼요. 이 시간에 이렇게 오면은, 이 날씨에 이렇게 오면 안 돼요.
여러분, 바닷가는 절대 제주도 왔을 때 바닷가는 이런 날씨에 금지.
금지.
<laughs> 금지.
<laughs> 실내에서 보기. <laughs>
다 실내 돌아다니기.
실내에서 보기 바다는.
거의 해탈, 해탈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카페에 와 있어요. 바람을 피해.
그냥 파래진 거야. 바보야.
하늘이 파래요, 여러분.
바보야. 저기만 파랗다고 막 스트레스 받더니만 저쪽이 더 파란데 멍청이.
여러분, 하늘이 이제 파래요.
비 와요, 여러분.
스파하니까 어때요?
어, 아, 몸이 풀리는 것 같아요. <laughs> 물 온도는 삼십이 도거든요. <laughs> 아, 사람 체온은 삼십오 도 이상. 이거, 이거, 이거 이름이 뭐였지?
호지, 호지차.
아니야, 호지차 안 시켰잖아. 무슨 seasonal 메뉴 시켰는데.
나 이거 여지껏 호진 줄 알고.
자, 자기가 주문했는데 몰라요. 자기가, <laughs> 자기가 했는데 몰라요.
난 호진 줄, 그냥 seasonal 라떼였구나.
Seasonal 라떼인데
맛있어.
위에 후추가 뿌려져 있거든요.
후추 라떼. 후추 라떼. 근데
이름이 후추 라떼는 아니었는데 후추가 뿌려져.
마지막에 뿌리더라고. 근데 맥주에 후춧가루 맛있어.
맛있어요. 이거. 지금 시각은 네 시 사십이 분. 우리는 오늘의 일정을
아니야, 이제 시작이야. 호텔 가면 시작이라고. 또 물놀이 해야지.
볼링 안 치고?
물놀이 하고 볼링도 치고.
또 뭐 할 거야? 아, 영상이었어.
돌아 돌아 예.
If I was you, I don't wanna be me too. I don't wanna be me too. I don't wanna be me too.
이렇게 보면 진짜 닮았다?
응?
닮지 않았어?
<laughs>
나랑 닮기 싫어?
아니, 봐봐. 눈도 다르게 생겼지? 코도 다르게 생겼지? 입만 닮았어.
왜 내 눈엔 나 닮아 보이지? 화장을 달리했을 뿐이지.
가면 되니까. 말 좀 하지 말아줄래? 때리야. 말이다, 말.
문도지 오름.
어지러워요. 엄청 어지러워.
간다, 집에.
안녕.
안녕.
인사.
인사.
어떻게 해야 돼?
그리고 강다희 운전.